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칠판 한번 보세요. 가을에 엄진 크게 전집 동생 할할머니 집 갔어요. 수영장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하는 말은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입학하기 전에 글자를 대부분 깨치고 들어옵니다. 뭐 정확한 통계는 내기가 힘들겠지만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또 일부 학교에서는. 근데 글을 깨친다는 의미 속에는 글을 읽을 수도 있지만 또 글을 쓸 수도 있어야 되거든요. 자유자재로 완벽하진 않더라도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면 상당히 좋죠. 여러분 보세요. 이건 어때요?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이 쓰기는 힘든 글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학생 같은 이렇게 글을 쓰진 않아요. 가을에 엄진 크게 전집 동생 할할머니 집 갔어요. 수영장 있어요. 우리가 상당히 접하기 힘든 그런 문장입니다, 여러분. 자, 이런 글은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말로, 우리말로 충분하게 말하기 듣기 활동을 하지 못한 어린이이거나 아니면 어, 글씨 쓰기, 글자 쓰기는 배우지 못했더라도, 못했더라도 충분하게 독서 활동, 읽기 활동 많이 했던 아이, 그런 아이들은 아닌 거죠. 무엇을 여러분 설명하는 거죠? 이렇게 글을 쓰는 어린이들은 나름대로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의미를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기본적인 태도 또는 욕구, 뭐 그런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 어린이입니다. 뭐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 내용은 우리말은 못하지만, 우리말은 못하지만 외국어는 잘하는 학생으로 보여집니다. 왜 이렇게 쓸까요? 이 친구는 아마도 영어는 잘하겠지만, 영어든 또는 뭐 중국어든 외국어, 프랑스어든 영어, 외국어는 참 잘하겠지만 한국어 구사 능력은 미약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한국에 와서 친구들하고 또 부모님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고 한국어를 배워야 되니까, 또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음성언어라고 말하는 뭐 말하기, 듣기 그 활동을 하면서 이 학생은 듣게 되는 거죠. 배우게 되는 거죠. 학교에서 뭐 국어 교과서 읽게 되니까 수학 공부도 하고 사회 교과서도 읽고 과학 교과서 읽게 되잖아요. 읽으면서 배우는 거죠. 그러니까 선생님의 어떤 또는 부모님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을 통해서 나름대로 본인이 이런 식의 의미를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이 학생의, 이 학생의 어떤 의미, 이 학생이 쓰려고 했던 그 내용을 보면 가을이라는 부분은 분명합니다. 가을에 뭐 자신의 경험을 글로 쓰려고 한 것 같은데요. 가을이라는 부분, 어, 여기 보니까 뭐 장소를 뗀대요, 때 가을에 시기를 나타내는 그런 말인데 뭐 저게 좀 틀려도 상관없죠. 이런 거는 고칠 수 있습니다. 천천히. 근데 엄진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엄진. 이 부분은 좀 재밌게 봐야 될 게 엄진이라는 부분이 본인은 저렇게 썼지만 실제 그 의미는 전혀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린이는 글을 쓸 때 일종의 베껴쓰기와 비슷한 건데요. 그래도 의미를 지금 담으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서 글을 쓰는데 저 엄진이라는 것은 생활 속에서 본인이 엄진이라고 생각하는 그 의미를 담아 썼는데 그 엄진이 뭘까라고 제가 한번 가까이 가서 살펴보니까 엄청나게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엄청나게. 그러니까 엄청나게라는 그 표현을 이 어린이는 엄진이라고 음성언어, 즉 말하기를 할 때 해왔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어린이들은 글을 쓸 때 본인이 음성언어 말하기를 할 때 써왔던 그런 말들, 단어들을 쓰게 되는 거예요. 뭐 별 문제 없습니다. 이게 무엇인지 알고 어, 엄진, 엄청나게, 매우 많이, 많다는 뜻이구나. 그렇게 풀어서 쓰면은 이 어린이는 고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가 어렵진 않죠. 그 가을에, 어느 날 가을에 엄청나게 크게 전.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엄진이란 말의 의미를 우리가 이 추론해 보면 전이란 말 어떻습니까? 전, <laughs> 먹는 전이 아니라 어떤 우리가 추론할 수 있잖아요. 짐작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떤 뜻일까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게 지었다 이런 거죠. 지연. 지연을 전으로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말할 때도 우리가 말할 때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엄청 크게 지연, 엄청 크게 지연. 그러면 이 어린이는 한국어에 익숙하지 않은 어린이 입장에서는 지연이란 말이 전으로 들렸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어떻게 보면 듣기 능력이 상당히 우수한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지었다는 그 말들을 듣고는 이제 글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전이라고 표현하는 거죠. 가을에 엄청나게 크게 지었던 지연, 그 집에 간 거죠. 그 말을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뭐 자기 생각을 나타내고자 하는 뜻을 나타내려고 글을 쓰는 거니까 글쓰기 기본 아니겠습니까? 중요한 어떤 그런 의미가 담겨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동생, 아마 동생은 동생을 쓰려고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할할머니라고 되어 있는데, 할할머니는 할아버지보다는, 할아버지보다는 할머니를 나타내려고 한 것 같아요. 동생과 할머니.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집 가서요인데, 가을에 엄청나게 크게 지은 집에 갔는데, 그 집에 동생과 할머니가 함께 갔다는 건데, 그 집이 지금 정확하게 어딘지는 알 수가 없어요. 할머니 댁인지, 할머니와 함께 갔다고 했으니까 할머니 집은 아닌 것 같은데 아마 바깥에 있는 큰 집이 아니었을까? 뭐 펜션이라든지 또는 뭐 가족이 함께 갈 수 있는 큰 공간이 있는 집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은 자기 생각을 나타내려고 했지만 사이에 또 뭔가 빠졌죠. 그죠? 가을에 엄청 크게 지은 집에 동생과 할머니와 함께 갔어요. 집이 이렇게 두 번 또 나옵니다. 갔어요. 그곳에는 수영장이 있었어요. 이런 내용을 아마 나타내려고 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내용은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하는 어린이들이 함께 나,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일 학년 어린이들 같은 경우에는 글쓰기에서 어려움을 느낄 필요가 없는 것이 많은 독서 활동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독서 활동과 이런 글쓰기 활동을 연계하는 게 무척 중요해요. 근데 글쓰기 핵심은 사실은 자기의 생각, 자기의 의미, 의견, 생각과 느낌을 글로 표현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과정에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글자로 풀어 써야 되잖아요. 글자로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에서 뭘 많이 합니까? 가장 많이 하는 게 여러분 받아쓰기라는 형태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받아쓰기는 한편으로 보면 도움도 되지만 많은 스트레스를 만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받아쓰기 이전에 어떤 활동을 하냐면 소리내 읽기를 많이 시킵니다. 소리내 읽기. 근데 우리나라 대부분의 어린이들은 소리내 읽기를 많이 합니다. 부모님과 함께 읽기도 하고 또 혼자서 책을 읽기도 하고. 그런데 너무 잘 읽어서 문제는 묵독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의미를 파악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그런데 학교에 와서 사실은 뭐 학교 와서 우리가 글자를 깨치고 또 글씨도 쓰고 문장도 쓰고 그림 보고 내용을 또 구성하고 또 자기 생각을 짧게 글로 쓰고 그런 공부를 배우긴 하지만 너무나 출발점이 다르다 보니까 어려움이 있죠. 그래서 여러분 다른 고민보다는 이렇게 자기 생각을 글로 나타내기 이전 단계의 글쓰기, 어떻게 보면 베껴쓰기 또는 옮겨쓰기가 될 수 있을 텐데 어떻게 하냐면 소리내 읽기를 충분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 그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고, 소리내 읽기, 그러니까 글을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소리내서 읽었던 그 내용을 그대로 눈으로 보고 베껴 쓰는 겁니다. 따라 쓰는 거예요. 어떻게 씁니까? 소리내 읽으면서 쓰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조금만 하면은 어렵지 않죠. 물론 전제가 있습니다. 어떤 전제가 있습니까? 글을 소리내어 읽을 수 있어야 된다는 전제가 있는 거죠. 우리가 글을 쓴다는 것은 아, 글씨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 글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은 결국은 글자에 대한 지식이 있다는 전제를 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런 지식이 의외로 읽기, 소리 읽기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게 됩니다.
만약에 어, 글을 읽을 수 없다? 소리를 읽을 수 없다라고 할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또 방법을 쓰게 되냐면, 학교에서 물론 문자, 뭐 기역부터 시작해서 또 아야, 자음과 모음을 배운 다음에 이제 보통 글쓰기, 글쓰기를 하지만 우리의 말, 우리가 하는 이 말과 또 글쓰기를 연결시키거든요. 그 작업은 더 어렵습니다. 왜 어렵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지가 않잖아요. 우리가 하는 이 말은, 음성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쓰는 거는 눈으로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보여져야 됩니다. 또 보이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소리 내읽기 연습을 많이 했다? 그런 학생들은, 그런 어린이들은 글씨 쓰기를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맞춤법 좀 틀릴 수 있죠. 틀리면 다시 고치면 되니까. 그죠? 강아지가 제 손을 핥았어요. 핥았어요. 쓰기 쉽지 않잖아요. 우리 아마 어른들한테 받아쓰기 물어봐도 쉽지 않을 거예요, 아마. 조금씩 고쳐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책을 소리내 읽고 소리내어 읽었던 그 책의 문장을 소리내어 읽으면서 쓰는 겁니다. 따라 쓰는 거예요. 그런 연습이 조금만 되면, 풍성하게 이루어지면 학교에서 받아쓰기 시험 어렵지 않죠. 물론 그런 연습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받아쓰기에서 틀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께서는 학생들이 잘 틀리는 부분을 가지고 받아쓰기 뭐 시험을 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받아쓰기의 핵심은 뭡니까, 여러분? 받아쓰기의 핵심은 자기 생각을 글로 나타내기 위해서 표현하는 아주 기본적인 쓰기 능력을 가르치는 겁니다. 여러분, 쓰기의 핵심은 그 글자를 그대로 소리 나는 대로 표현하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자기 생각, 자기가 말하고자 하는 말을 글로 나타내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은 사실은 나중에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 이전에, 이전에 최소한 내가 나타내려고 하는, 내가 말하려고 하는 그 내용들을 문자로 표기, 표시, 그죠? 드러내도록 그렇게 쓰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확한 글씨, 완벽한 글쓰기가 아니라 글씨 쓰기, 글자 쓰기, 문장 쓰기, 그런 형태의 아주 초보적인 단계의 글쓰기인 거죠. 그런 글쓰기가 바로 소리내 읽기, 문장 소리내 읽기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내 읽기를 하면서 따라서 쓰는 겁니다. 그냥 쓰는 게 아니죠. 그냥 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 하죠. 베껴 쓰는 거잖아요. 근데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뭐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아, 부분이 좀 미약하냐면 그러다 보면 그대로 베껴 씁니다. 말 그대로. 그런데 소리 내읽기를 하면서 쓰게 되면 이제는 소리에 대한 지식도 함께 우리 머릿속에 저장되기 때문에 추후 다른 선생님이 또는 다른 분께서 어떤 말을 하게 돼서 그 말들을 내가 글로 쓰고 싶을 때 내가 쉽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이를테면 여러분, 이게 뭐 이런 책 많이 읽잖아요, 그죠? 어, 훨훨 간다는 책인데, 음, 뭐 부모님께서 쉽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논바닥에 날아와 앉은 황새가 성큼성큼 걸었어요 라고 하는 거죠. 일단은 읽어야 되겠죠. 소리 읽기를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laughs> 어떻게 보면 이 소리 읽기의 또 전제가 부모님께서 소리 읽기를 잘 해줘야 되는 거죠. 안내를. 어, 누군가의 도움을 받더라도 우리 학생들이 정확하게 소리 읽기를 한다는 전제는 필요한 겁니다. 학생이 소리 읽기를 제대로 못하는 상태에서 어, 어떤 선생님이 이렇게 음, 음, 소리 읽으면서 한번 따라서 써보라 그랬다. 네가 직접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왜냐하면 어, 그대로 하면 되니까. 근데 그런 경우에 정확하게 읽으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정확하게 읽지 못하는 상태로 하게 될 경우에는 또 오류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아, 초기에는 항상 정확한 발음으로 읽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이런 아, 연습 훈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논바닥에 날아와 앉은 황새가 성큼성큼 걸었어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쓰는 거죠. 그대로 따라서. 쓰겠죠? 논, 바, 닥에 이렇게 쓸 겁니다. 분명히. 그냥 쓰-, 그렇게 쓴다는 거죠. 그럼 아, 우리 어린이가 어떤 걸 느낍니까? 어? 글자를 보면 논바닥인데 읽을 때 내가 논바닥이라고 읽었잖아요. 그죠? 그런 걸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아, 쓰는 것하고 읽는 것하고 다르구나. 글자하고 소리가 다르구나도 느끼는 거죠. 세 가지를 배우는 겁니다. 아, 내가 읽을 때 나는 소리, 그 다음에 글자 속에 있는 것, 쓸 때하고 다른 거죠. 그래서 쓰기는 어떤 거라는 거죠? 내가 소리를 읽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소리를 내게 되는 그 글자 그대로 써야 된다는 걸 느끼는 거죠. 이거는 매우 중요하지만 학생이 스스로 인식하기는 쉽지 않은 거거든요. 이런 연습 조금만 하게 되면 글씨를 쉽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만 글씨는 그냥 글을 이야기합니다. 글씨 바르게 쓰는 것이 아니라 그냥 글을 쉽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하기가 쉽진 않죠. 왜냐하면 재미있어 하진 않으니까. 그래서 부모님의 안내와 도움과 또 협조가 필요한 거죠. 어, 잘하도록 좀 북돋워 줘야죠. 칭찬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면서. 그래서 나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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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와. 아마도 우리가 이 글자를 보지 않고 그냥 쓰게 되면 분명히 나라와 이렇게 쓸 거예요. 나라와. 니은 아, 리을 아 이렇게 나라와로 쓸 겁니다. 원래 그거는 소리내어 읽을 때 그렇게 읽는 거잖아요. 하지만 쓸 때는 날, 아와로 쓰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거죠. 안전, 황새가. 그 안전이라는 말도 여러분 쉽지 않잖아요. 그죠? 밑에 니은 지읒이 들어가니까 안전. 아, 안전 이런 거구나. 느끼게 되는 거죠. 부모님께서 구태여 밑줄을 긋고 강조할 필요 없이 학생이 스스로 소리 읽기를 하고 그 모양을 보고 소리 읽으면서 글을 따라 쓰다 보면 정확하게 문장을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연습이 이루어지면 받아쓰기 어려워지지 않는 거죠. 이런 것도 흥미를 또 잃지 않도록 시기를 조율해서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쉬운 듯하지만 어렵고, 어렵지만 사실은 매우 중요한 거죠. 글쓰기의 기초, 어, 글씨 쓰기, 글쓰기의 아주 기초가 소리내어 읽기와 연결되어 있다. 소리내어 읽기를 풍성하게 하고 안내를 잘해서 정확하게 시범을 한 다음에 학생이 따라하고 그런 연습이 이루어졌을 때 학생이 직접 본인이 음독, 입으로 소리를 내면서 그 글을 따라 쓰는 거죠. 누가 불러주는 걸 받아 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받아 쓰는 거죠. 스스로 받아 쓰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부모님께서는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어렵지 않게. 이건 교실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